자, 니어프로토콜 지금 조정에 들어갔죠. 이 조정 이제 끝에 거의 다 와갑니다. 저는 여기 이 부분까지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자, 그 후에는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조정 후에 아주 큰 상승 옵니다. 큰 상승 때는 저는 적어도 여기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200%가 넘어가죠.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수익을 알려드리는 수익대학교의 이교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 니어프로토콜입니다. 니어, 뭐하는 코인이죠? 개발자들이 디지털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시스템을 쉽게 사용하기 편리한 앱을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탈중앙화 플랫폼입니다. 시총은 9조 정도 되는 코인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밈코인 쪽에서 AI 쪽으로 자금 흐름이 많이 이동한 건 알고 계신가요? 여기서 AI 쪽으로는 우리 니어가 대장이라고 보셔도 돼요. 왜 우리 니어가 AI 관련해서 대장이 될 수 있는지, IQ나 더그래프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니어가 대장주냐 하고 궁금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DeFi와 엮여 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할 때는 VC들이 어디다가 투자하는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지금 이 VC들이 DeFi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DeFi 관련주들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자, 두 번째는 NFT입니다. NFT. 불장이 오면 NFT가 굉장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 알트 대장이 누구죠? 이더리움이죠. 이 이더리움 NFT와 관련성이 깊은 만큼 불장에 이더가 올라가면은 NFT는 덩달아서 수혜를 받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세 번째, 우리 니어의 창업자가 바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챗GPT의 근간이 되는 논문, 그 논문을 쓴 저자라는 거예요. 그냥 AI 전문가예요, 이 사람은. 자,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차트 한번 보시면서 타점 한번 잡아볼게요. 아, 그 전에 잠깐, 혹시나 조금 더 빠른 이해를 위해 교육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실시간 타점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공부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니어 날봉 차트인데요. 하나의 충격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죠. 지금은 3파 상승이 끝났고 지금 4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 4파 과연 어디까지 끝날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자, 여기 그리고 여기에다가 채널선을 그어주게 되면은 자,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걸 1시간 봉에서 보면은 4파가 지금 여기서 마무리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죠? 자, 그런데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밑까지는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이유는 지금 A파라고 생각되는 부분, 이 부분의 피보나치 값 1짜리랑 3파의 4파라고 생각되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겹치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기, 자, 그 이유는 지금 A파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피보나치 1값과 3파의 내부 파동인 4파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지금 겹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심지어 채널 중앙선까지 딱 맞아 떨어지네요. 그럼 타점은 여기 채널 상단선보다는 채널 중앙선 이쪽이 조금 더 유력해 보이겠죠. 자, 그럼 여기서 매수를 잡는다는 가정을 한번 가볼게요.
자, 목표값은 과연 어디까지 잡으면 좋을까요? 자, 1차적으로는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절반 정도 터지고 나머지 물량은 쭉 홀딩하시면 되는데 더 올라가더라도 여기 이런 부분에서 저항 먹고 다시 내려올 확률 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후에 다시 한번 조정을 거쳐서 아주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이거는 제가 추후에 차근차근 다음 영상을 통해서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현재 진행 중인 타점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 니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니어 프로토콜은 DApp을 구축하기 위한 오픈소스 플랫폼으로 smart contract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합니다. 자, 니어 토큰은 플랫폼의 기본 단위로 사용되고 거래 및 데이터 저장 비용 지불, 네트워크 보안 유지 등에 필수적입니다. 자, 니어는 고유의 높은 수준의 확장성을 제공해줘요. 이거 대량의 거래 처리를 가능하게 하고 더 빠르고 저렴한 거래 비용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기능을 제공하여 개발자 및 최종 사용자 모두에게 접근성을 높여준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니어는 DApp 개발에 용이해요. 개발자들은 니어 플랫폼 위에 다양한 DApp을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DeFi 서비스, 게임, NFT marketplace 등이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와 개발자들 사이에서 지속적인 관심과 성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니어의 기술적 우수성과 커뮤니티 지원을 바탕으로 니어는 미래에 더욱 확장되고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채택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계속해서 기술 발전을 추구하며 블록체인 기술의 대중화를 목표로 하는 만큼 앞으로의 성장 기대해봐도 좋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 니어 앞으로 지속적인 우상향 가능할 것 같나요? 우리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깊은 분석을 원하시거나 실시간 대응, 타점 또는 교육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만약 100% 무료가 아닐 경우에 현금 1억 제가 바로 쏴드리니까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선착순 딱 100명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